음.
차가 막혀서 속상하고 불편하다고 느꼈던 거는 대한민국에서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야, 난 그 정말 웃긴 얘기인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가영의 노란발 김가영입니다.
이안니 세상이에요.
네, 오늘도 또 안니 씨를 모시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볼까 하는데요.
네.
오늘은 조금 의상이 아주 화려합니다.
아, 너무 야시시하네요.
네. 네, 아니 예뻐요. 아주. 오늘은 조금 여성 여성한 네, 의상으로 입고 오셨습니다.
아, 예. 아, 네.
이렇게. 아, 그런데 제가 오늘은 좀 안니 씨랑 풀어보고 싶은 얘기가 조금 다르거든요.
네. 음. 음. 맨날 보따리 풀었잖아요.
아, 그렇죠.
뭐 또 있어요.
그래서 조금 다른 주제로 해볼까 하는데요.
네. 풉시다. 네. 음.
북한에서는 이런 고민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한국에 오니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더라는 거죠.
음. 네.
어떤 고민이냐? 어, 너무 많아서 조금 우리가 불편하고 어렵고, 어, 그다음, 음, 이제는 이것은 하면 안 되게 됐다는 게 생겼어요.
음. 네네네네. 공감대가 나, 어, 생각나네.
네. 딱 마트라던가 아니면 이런 데 가면은 선물 포장이 너무 잘 되어 있죠.
네. 네. 예쁘지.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지.
그리고 명절 뭐 같은 때 되면은 더 예쁘게 나와요.
음, 음, 음. 그, 우리는 그거 비단천이라 그러죠.
음,
그 과일 박스에 싸는 그 비단천 저 엄청 많거든요.
네. 더 이상 못 먹겠어요.
근데 <laughs> 이제는 안 모아요.
네. 저희 이모는 그, 그 사과 박스 그 비단천으로 옷도 만들어요.
응, 응, 응.
네, 근데 너무 예뻐요.
예쁘겠다. 아, 손재주가 있으시구나.
네. 그 정도로 저희 비단천을 아낍니다.
응.
그런데 한국에는 포장을 너무 예쁘게 하잖아요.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너무 좋아서 막 여기 반했는데 지금에 와서 보니까 어, 우리 환경을 위해서.
응. 응, 응. 살다 보니까, 예.
음, 왜냐면 이걸 버리자니 아깝고 또 박스도 버리자니.
응. 저 지금 몇 개는 모아놨거든요.
음, 예쁜 박스를.
박스. 예쁜 박스도 모아놓고, 그 예쁜 쇼핑백도 모아놓고, 그리고 이제, 그리고 나중에 이제 친구들한테 뭐 조금씩 줄 때 박스에다가 넣어주거나 이렇게 할 때 박스가 근데 너무 버리는데 이 박스가 너무 새 거야.
아, 쇼핑백은 기본 아닌가요? 음,
그럼 너무 질이 이렇게 두꺼워.
맞아.
또 두꺼운 거는 또 안 버리게 되거든요.
맞아요. 저는 신발 박스는 무조건 안 버립니다.
아, 다 버렸습니다.
아, 저는 신발 박스는 안 버리고 계절을 바꿔서 이렇게 넣어놓거든요.
아, 옛날에는 다 벌, 안 버렸는데 신발장이 너무 꽉꽉 차다 보니까 이게 한국 분들은 너무 많다 보니까 어떤지 모르겠는데 우리 북한 여성분들은 못 버립니다.
네, 맞아요. 옷장 위에 항상 그 쇼핑백이 쫙 가지고 있는데 이제는 조금씩 안 이쁜 걸로 먼저 쓰기 시작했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이쁜 것만 다 남았는데 이거 어떻게 되지 막 고민인 거예요.
그거 조금씩 써야죠. 선물 줄 때 김치라도 담아줘요.
아, 그러니까.
어쩌겠어.
어, 뭐라도 줄 때.
그거를 남겼다 어디다 쓰겠어. 계속 쌓이는데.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런 게 옛날에는 너무 좋아서 모아놓고 좋아서 했는데 지금에 와서 보니까 버리는 것도 일이고 또 버리는 것도 돈 내야 돼.
그, 야, 응. 맞아요, 맞아요. 안 돼. 응.
우리 한국에서는.
돈 내야 돼요. 그리고 계속 모이다 보면 집이 쓰레기장 돼요.
맞아요.
그래서 집이 창고가 돼버리고 내 살 공간이 없어져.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음료수 같은 것도 너무 예쁜 병에다 팔잖아요. 한 번 먹고 그냥 버려야 되는 거예요.
너무 아까워.
아까운 거예요.
유리병.
근데 환경을 생각하면 이제는 그런 일회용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근데 북한에서 언제 우리 환경을 생각해서 이런 데서 벗어나 생각했어?
없었어.
아, 여기 두유가 살짝 나와 있었네요.
응. 아, 아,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예, 이게 아니, 생활적이지 뭐.
네. 네, 그럼요. <laughs> 북한에서 상상도 못했는데 한국에 오니까 이제는 어, 조금 이제 누려봤다는 거죠.
맞아요.
해보니까 아, 이런 게 어찌 보면 사치구나.
네. 음, 맞아요.
음, 앞으로의 우리 미래를 위해서 좋긴 해, 솔직히.
맞아, 맞아. 근데 너무 좋아요. 그 이제 배달 음식 시키면 일회용 수저가 오잖아요.
음,
근데 저 일회용 수저 빼요.
음, 안 받아. 저도.
어, 그래요?
음, 그럼 딱 보면 초록색이 뜬다.
빼면은 근데 어, 네, 그 초록색 그 나뭇잎 싹에 새잎이 뜨잖아요.
어, 어, 맞아요.
그 너무 어 기분이 조금 좋더라고요.
맞아, 맞아.
근데 숟갈 젓갈 없어? 뭐 이럴 때 있잖아요.
맞아요.
<laughs> 설거지하기 귀찮아. 이게 사람이 이러면 안 되는데.
왜냐면 처음에는 너무 좋았지.
음, 너무 좋았어.
일회용 젓가락, 일회용 숟가락, 일회용 컵.
너무 좋더라고요. 야, 이 북한 북녀들이 아주
손님 치레를 얼마든지 할 수 있어. 걔만 있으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근데 이제는 못 쓴다는 거.
깔아. 그냥 쫙 일회용으로 쫙 깔아.
음,
아주 그냥 너무 좋아. 싹 걷어서 싹 버리면 할 게 하나도 없어요.
맞아요. 없어요. 맞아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그런 것들이 맞아.
버리는 게 또 일이고 그리고 이게 뭐 하나 살 때 그 고민하죠.
음,
가영 씨도 고민하지.
음. 고민 아유.
나 애기 매트 하나 살 때도 고민한다. 그 버리는 거 돈이거든요.
맞아요. 돈이거든.
이게 스티커 붙여야 되거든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항상 이거 살 때 아, 이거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진짜 고민 많이 해요.
음, 맞아요.
어,
그래서 어찌 보면 너무 풍족하니까 이런 고민을 하고 이제는 우리의 삶이 괜찮아졌으니까 앞으로 더 잘 살려고 이제는 우리 미래를 위해서 아끼고 덜 쓰려고 하는데 쓰레기통이 곳곳에 다 있는 거예요, 길가에.
많아서 응, 좋아져서 네, 응, 맞아요, 맞아요.
전 처음에 쓰레기통이 왜 그렇게 있는가 해서 어, 아, 맞아.
근데 예쁜 쓰레기통도 봤어요. <laughs> 공원 같은 데 가면 어 너무 예쁜 거야.
맞아. 그 텀블러. 텀블러 쓰레기통도.
나 그래서 처음에 몰라가지고 그리고 이게 커피 빨대처럼 생긴 아 그걸 말한 거구나.
맞아. 음, 맞아, 맞아. 음, 맞아요.
네 그렇게 생긴 것도 있더라고. 저걸 뭐지? 저거를 그냥 예쁘게 보라고 했는데 그게 쓰레기통이었어.
음, 쓰레기통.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근데 거기 막 버릴 게 너무 많잖아요. 그런 것도 보면서 그리고 한 번은 택배 시켰는데 조그만 거 시켰는데 이만한 박스가 온 거야.
음, 왜지?
나도 이 그래가지고 아, 이 조그만 거 조그만 거 시켰는데 이건 정말 낭비다.
음, 낭비다. 음, 음, 맞아요.
이거는 이거는 큰 거 시킬 때 이렇게 줘야 되는데 아니 요만한 거 시킨데 이만한 거 주시면 어떡해.
맞아요, 맞아요.
그 얼마나 낭비예요.
음,
그래서 그거 내가 뜯어가지고 챙겨놨었거든요.
아,
그 나중에 애기들 그림 그릴 때 물감놀이 시켰거든요.
네, 너무 좋다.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어, 북한에서는 박스를 뭐, 어릴 때,
그거를 바닥에다 안 하고. 나는 북한에서 박스를 솔직히 박스를 이렇게 한국처럼 이렇게 큰 박스를 많이 못 봤어요.
그럼요. 북한도 작은 박스가 많죠.
엄마가 작은 박스도 나는 그렇게 많이 못 봤어요.
아, 정말요?
쇼핑백 많이 못 봤어요. 비닐봉지, 무지개 봉지, 알라콩달라콩 <laughs> 그 봉지를 많이 봤고 그리고 이제 엄마가 밀수하다 보면은 마대, 마대라 그러죠.
음, 네.
네, 그런 자루들만 많이 보고 배낭을 많이 봤지 나는 그 예쁜 쇼핑백 이런 거는 많이 못 봤어요.
음, 쇼핑백은 거의 없죠?
없, 없, 없죠.
어, 없다고 해야겠죠, 쇼핑?
없는 거지? 어, 난 많이 못 봤어.
음,
그리고 이제 선물 포장 한국에서 정말 좀 이제 애기 옷이랑 누구한테 선물 주서 포장해 드릴까요?
음,
하잖아요. 예쁘게 싸잖아요. 막. 근데 너무 예뻐.
맞아요.
근데 예전에는 막 이렇게 싸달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전은 아니요, 그냥 주세요.
아니, 그냥 주세요.
어, 그리고 비닐봉지 아니요, 그냥 주세요.
맞아. 그냥 주세요.
버리는 게 귀찮아가지고 그냥 주세요. 그냥 주세요.
왜냐면 저희는 저희 아파트가 새로 입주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비닐봉투를 안 받아요.
응, 응, 응.
음, 그 쓰레기 상에 분리수거가 안 돼요.
오, 어, 우리, 우리도, 우리도. 네, 종량제에다가 넣어서 버려.
그래서 종량제에 넣어서 버리거나 깨끗한 비닐은 경비실에 관리사무소나 경비실에 갖다 드려야 되거든요.
오, 똑같다. 응. 아, 진- 응.
비닐 같은 거 준다고 하면 아, 안 받겠다고 필요 없다고.
맞아, 맞아요. 응.
예전에는 그 옷 사면 옷에 뭔가 먼지 묻고 뭔가 묻을까 봐 비닐을 싸고 또 쇼핑백에 넣고 했는데 이제는 쇼핑백 하나에다가 모든 옷을 넣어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썩어.
그러니까 이런 게 아, 옛날에는 몰랐던 거지 우리가.
응. 그러니까 조금 이제는 살면서 여러분 이게 많아서 불편해지더라고요.
음, 맞아요.
어, 버리는 것도 귀찮고, 아, 이걸 막 쌓이면 한 번씩 내려가기 귀찮고.
음,
저희 아파트에 이제 쓰레기 이렇게 관리하시는, 분리수거 해주시는 그 아저씨가 있는데, 제가 어느 날 이제 애기들 장난감도 막 정리하고 막 이렇게 버릴 게 엄청 많잖아요.
음,
그 박스도 택배를 시키니까 많아. 가지고 가면 사모님 택배를 좀 적당히 시키세요. <laughs> 너무 친해져가지고 이전에 그죠? 모르는 사람이면 그렇게 얘기를 못 하잖아요.
음, 맞아요.
화가 나잖아요. 내가 내가 내 돈 내고 시킨데 막 이랬을 거예요.
음,
근데 너무 친하니까 막 그렇게 뭘 이렇게 많이 시키세요? 버릴 게 이렇게 많아요. 내가 막 이렇게 하면은 안 시키면 되지요. 막 이렇게 하는 게 정답인 거야. 안 시키면 돼.
안 시키면 돼.
근데 어떻게 안 시켜요? 다 필요한데 쓴대.
맞아요. 음,
어, 그리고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내가 이거는 딱 쓸 것 같아 해서 샀는데 안 쓸 때 있잖아요.
맞아.
근데 버리면 또 돈이야.
또 하나 있어.
응.
차가 막혀서 속상하고 불편하다고 느꼈던 거는 대한민국에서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야, 나는 그 정말 웃긴 얘기인데 남이섬이란 어디죠? 남이섬.
음, 남이섬.
한국에서 와가지고 처음 가봤었거든요.
강원도에 있는 거. 네.
와, 간데 저는 진짜 방광이 터지는 줄 알았잖아요.
남이섬 가면 차 엄청 막히죠.
저는 가는데 거기서 오징어 파는 사람, 뻥튀기 파는 사람 있거든요.
음,
그래서 아, 저 사람들 왜 굳이 저 대도로 고속도로에서 <laughs> 저기서 저거를 팔지 이유를 몰랐어.
음, 팔지. 응, 맞아.
그래서 살다 보니까 좀 다니고 나니까 그 이유를 알겠는 거야. 거기만 차가 막히는 거야. 그러니까 가지를 않아요. 서 있어요, 그냥.
음.
이거 어떻게 어떻게 그 볼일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게.
저는 그래서 그래서 아니 언제 내가 태어나서 차가 막혀서 이런 고민을 해봤겠냐고요.
어.
근데 뭔가 봤죠.
북한에서 그런 꿈 꿔봤어요?
꿈에도 못 봤을걸요?
아, 당연하죠.
내가 이렇게 차가 많은 세상에 내가 서 있으리라고는.
어우, 상상도 못 해봤죠.
내가 운전한다?
음, 그것도.
어, 이거 꿈나라 얘기죠. 원, 저 세상 얘기.
맞아요. 아, 이게 이 서울은 정말 출퇴근 시간에 그냥 꽉 막혀요.
응, 응.
어, 정말 앞이 안 보여. 어.
나 오늘도 못 올 줄 알았어요, 솔직히.
차가 기어가.
어, 나 어떡하지? 나 오늘 제발 차 막힘 미리 전화 드릴까 했거든요.
네, 네.
혹시 열 시 넘으면 어떡하지? 막 이렇게 했는데 운전 실력이 좋은 건지 차가 <laughs> 아, 이거, 이거 안 되는데. 응.
처음에는 이게 운전하고 너무 행복하고 좋았는데 앞으로 미래를 생각하면 이런 매연 이런 것도 우리 인체에 다 해로운 거니까 지방에 내려가면 공기가 좋은 거잖아요.
너무 좋지. 좋지. 응, 응, 응. 별이 보이고. 나 여기서 별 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맞아 맞아 맞아.
지방 내려가야 그 강원도나 내려가야 이제 별이 반짝반짝 별 세고 있지.
북한에서는 뭐 환경 뭐 이렇게 어, 우리 황사는 북한에서 들어봤 어
응, 맞아요, 맞아요. 황사는 들어봤거든요. 환경을 신경 써본 적이 없다, 우리?
없어요. 맞아요.
그쵸? 응, 응.
황사가 있다고 해도 이렇게 신경 쓰고 마스크 쓰고 뭐 이런 거 안 해봤어요.
한국에 와가지고 그게 조금 불편했어.
그리고 한국에서 어 맞아
미세먼지 마스크, 황사 마스크. 나는 코로나 시대가 와서 마스크가 지금 안 쓰면 불편하거든요.
맞아.
오히려 습관화돼가지고.
음, 음. 네, 코로나 때문에 원래 미세먼지 이런 황사 <laughs> 이런데 오히려 또 도움되는 것 같아요.
응. 근데 애들도 세 살짜리 애기 쓰고 다니잖아요.
맞아.
걔도 안 쓰면 달라 그런다?
응. 어, 달라고.
어, 마스크 달라고. 자기 마스크 안 썼다고. <laughs> 그 더 웃긴 게 마스크 뭘 먹을 때 마스크 내리고 넣고 다 들어.
그래. 먹고 또 올려.
너무 귀여운 거야.
맞아. 그러니까
근데 좀 안쓰럽긴 한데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어릴 때부터가 습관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한국 처음 왔을 때, 어, 꽃도 꺾으면 아파요. 라는 문구와 잔디는 박지 않습니다.
네, 맞아요. 박지한. 맞아요, 맞아요.
그런 문구 보면서 과연 저게 통할까?
통했습니다.
응.
통합니다. 한국 사람들한테는.
통화, 애들을 낳아서 키워보니까 통하고, 아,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그런 바른 인성을 갖고 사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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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린이집 하셨죠, 북한에서.
그럼요.
교양원이셨잖아요.
그럼요.
북한에서는 교양원이고 여기는 어린이집 교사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하셨잖아요. 한국에서는 애기들한테 우리는 북한에서 막 이렇게 애기 키울 때 막 이렇게 그런 말 안 쓰잖아요. 야, 꽃, 꽃이 아파 이런 말 안 쓰잖아요.
안 쓰죠.
근데 한국은 장난감 이렇게 막 애들 던지잖아요.
던져도 아파.
안 돼, 장난감이 아픈 거야. 막 이렇게 하잖아. 근데 처음에 닭살이었거든요.
저도요.
<laughs> 그래요.
어.
처음에 근데 내가 그 공부를 하면서 아, 애들한테도 이런 말을 쓰니까 애들이 사랑을 배우고 어, 감정이란 것도 배우고 성장하는 게 다르더라고요.
음. 아, 이것도 생명이니까.
맞아요.
또 잔디를 밟으면 아파요 해가지고 저희가 안 통할까?
음,
애들이 안 들어갈까 하는데 진짜 애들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맞아요. 안 들어가요. 음,
처음에는 정말 그런 게 이해 안 됐는데 지금 이해되는 거예요.
음,
그런 걸 보면서 처음에는 아, 참 불편하다. 이게 밟고서 지나가면 바로 갈 수 있는데,
맞아요. 죄송합니다.
음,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한 거야.
이실직고 할게요. 옛날에는 공원을 그냥 딛고 지나갔어요. 사람이 습관이 무섭다는 게 이래서 하는 소리예요.
맞아, 그 습관이 무서워요.
세 살 버릇이 여든 간다는 말이 그래서 하는 소리인 것 같아요.
여든까지 간다. 네, 한국에서 어, 우리가 이렇게 불편함 너무 많아서 불편해요, 여러분.
음. 맞아요.
정말 많아서.
그래서 제가 보니까 언제 우리가 이렇게 많아서 이런 불편을 해봤겠어요.
음, 음, 투성.
근데 앞으로는 미래를 위해서 또 우리 환경을 위해서 이제 이런 것도 우리 조금씩 어, 좀 절약하고 덜 누리면서 살아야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세상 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행복한 투성이죠. 음, 맞아요. 음. 느릴 건 느리고 덜 느리, 덜 느리면은 슬픈데.
아, 그래서 조금 누리는데 어떻게 한 방법으로 할 수는 있어요. 아까처럼.
네, 네,
음, 하면 되거든요. 숲이 무성한 대한민국을 살려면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주제를 만들어봤습니다.
네, 네, 네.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내 방송이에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